지금 보시는 것은 DF-41, 즉 동풍-41 대탄도탄이 장착된 대형 군용 트럭 발사대의 정형입니다. 화면에는 군 본부 건물과 은은하게 보이는 중국 국기가 배경에 자리하고 있으며 차량과 미사일 전체가 한 프레임에 자연스럽게 담겨 있습니다. 미사일은 얇고 균형 잡힌 비례를 유지한 채 정밀한 표면 디테일을 보여주며 과장된 굵기나 부자연스러운 형태는 없습니다. 표면의 분할선, 패널 결합부, 정밀 용접 자국과 같은 작은 요소들이 빛을 받아 미세하게 반짝입니다. 차량과 미사일은 순백색의 도장으로 마감되어 있으며 부드러운 금속성 반사가 은은하게 드러납니다. 햇빛은 밝게 비치고 자연스러운 soft shadow가 장면에 깊이를 더합니다. 유리나 금속 표면에서는 선명한 반사가 확인되고 전체 장면은 극사실적인 조명과 8K급 해상도로 촬영된 듯한 선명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카메라는 약간 앞쪽과 측면을 함께 잡아내는 front side angle로 미사일의 길이와 형태, 그리고 발사대 구조를 한눈에 볼 수 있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미사일 시스템의 외형은 단순한 형태가 아니라 정교한 공학의 산물입니다. 발사대의 유압 시스템, 차축과 서스펜션의 디테일, 미사일 후방의 배기구와 연결부 등은 모두 사실적으로 표현됩니다. 주변의 콘크리트 바닥과 건물 파사드, 그리고 멀리 보이는 나무들의 잎사귀 하나하나까지도 장면의 리얼리티를 더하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바람이 거의 없는 맑은 날씨 덕분에 그림자와 반사가 깨끗하게 유지되며 전체적인 색조는 차분하고 현실적인 톤을 유지합니다. 카메라가 천천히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팬할 때 미사일의 길이가 시청자의 시선을 자연스럽게 따라가게 됩니다. 미사일의 스커트 하단 덮개와 페어링 탑재부, 경계, 센서용으로 보이는 작은 포트나 연결 단자들이 미세한 빛을 받아 반짝입니다. 발사대 탑승부의 난간, 보호 커버, 고정 클램프 등 실제 군용 장비에서 볼 수 있는 요소들이 충실히 표현되어 있어 장면 전체에 신뢰감을 부여합니다. 촬영 각도는 비율과 조화를 중시하여 설정되었으며 과도한 클로즈업을 피하고 대상 전체를 안정적으로 보여줍니다. 이는 시청자로 하여금 장비의 전체적인 구조와 현장 환경을 동시에 이해하게 합니다. 트럭의 바퀴 패턴, 차체의 도장 결, 그리고 도로 표면의 미세한 균열과 쓰레기까지도 사실적으로 재현되어 시각적 완성도를 높입니다. 음향 디자인을 더한다면 낮은 저음의 엔진음과 차량 하부에서 들려오는 금속성 울림, 주변에서 잔잔하게 스치는 바람소리 등이 장면의 분위기를 한층 살릴 수 있습니다.
나레이션은 차분하고 명확한 톤으로 진행되며 시청자가 장면을 따라가며 핵심 포인트를 놓치지 않도록 속도를 조절합니다. 이 장면을 통해 전달하려는 핵심은 현대적이고 정교한 군사 플랫폼으로서의 외형입니다. 기술적 세부 사항을 지나치게 설명하기보다는 시청자에게 시각적 인상을 중심으로 밀도 높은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화면의 디테일을 천천히 짚어주면서도 과학적 전략적 분석은 최소화하여 영상의 톤을 교육적이고 객관적으로 유지합니다. 이제 잠깐 시청자에게 직접 말을 건네는 부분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Throttle Trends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더 많은 기술 장비 관련 분석과 고화질 시각 자료를 정기적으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새 영상이 올라올 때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간단한 유의사항입니다. 이 영상은 공개적으로 이용 가능한 이미지와 자료를 바탕으로 제작된 시각 해설이며 군사 장비에 대한 안전이나 운영 지침을 제공하기 위해 제작된 것은 아닙니다. 장비의 민감한 작동 방법이나 제작 절차 등은 다루지 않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Throttle Trends와 함께 최신 군사 방위 기술의 시각적 탐구를 계속하세요.